필 부동산 티비.
부산 강서구 대저동 신축계획토지 분양합니다. 전체 매매 토지는 구백이십여 평이며 신축에 필요한 면적만큼 분양 매매합니다. 토지 형상은 사 차선 도로를 접하고 있으며 그 용도는 제이 종 일반주거지역입니다. 사 차선 도로 입구부터 안쪽 신축 건물 입구까지 육 미터 너비의 사용도로가 준비되어 있으며 모든 차량의 통행이 자유롭습니다. 부산 강서구 대저동 신축계획토지의 평당 매매가는 팔백에서 팔백오십만 원입니다. 대지 분할 및 건축계획도도 준비되어 있으며 언제든지 문의주시면 최고의 조건으로 안내드리겠습니다. 부산 강서구 대저동의 개발은 지금도 진행 중이며 매매금액 협상의 여지는 충분합니다. 토지의 위치가 역세권이라는 큰 장점이 자랑입니다. 필 부동산 박 소장입니다. 감사합니다.